팔월 사일 오후 세 시부터 온라인으로 BMW 오 시리즈 팔 세대 신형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BMW 오 시리즈는 세계에서 약 팔백만 대 이상 판매된 비엠더블유의 인기 중형 세단입니다. 뉴 오 시리즈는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후 육 년 만에 선보이는 팔 세대 제품으로 신차 역시 많은 인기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 시리즈의 국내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에 출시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오 시리즈의 가격은 얼마인지, 어떤 옵션이 들어가는지, 뉴 오 시리즈의 바뀐 점은 무엇인지, 새로운 오 시리즈를 구매한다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인지, 연비 등 제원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BMW 뉴 오 시리즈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오 시리즈는 가솔린 이 점 영 엔진 후륜구동 모델인 오이공 아이 육천구백사십만 원, 오이공 아이에서 출력이 올라가고 사륜구동 모델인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팔천사백이십만 원, 이 점 영 디젤 엔진인 오이삼 디 칠천육백사십만 원, 디젤 엔진에서 사륜구동 모델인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 칠천구백사십만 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오 시리즈 전기차 i5 eDrive 사십 구천삼백구십만 원, 이 모델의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구천육백구십만 원, M 스포츠 프로 패키지 일억 백칠십만 원, 출력이 가장 좋은 i5 엠 육십 xDrive 일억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이 M 스포츠 패키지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차량에 추가할 수 있는 패키지 옵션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는 차량의 성능, 외관 등 옵션을 업그레이드한 모델입니다. 이 옵션은 차량의 전반적인 성능과 품질을 향상시키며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만 M 스포츠 패키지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므로 구매 시에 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옵션은 뒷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MW 뉴 오 시리즈는 구월 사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 혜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전 예약 혜택은 기존 보증기간을 일 년 늘려주는 사전 예약 혜택이 있습니다. 보증기간이 이 년에서 삼 년 이십만 킬로미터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구월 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사전 예약 완료 및 이천이십삼 년 안에 출고를 완료한 고객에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오 시리즈 전기차 모델을 구매한 경우 일 년 무제한 공용 충전 서비스 혹은 BMW wall box 제공 및 설치비 지원 두 가지 옵션 중 한 가지를 무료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i5 모델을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신형 BMW 오 시리즈의 바뀐 점은 무엇일까요? 뉴 오 시리즈의 바뀐 외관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차체가 한층 더 커졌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길이 구십오 밀리미터, 너비 삼십 밀리미터, 높이 삼십오 밀리미터, 측간거리 이십 밀리미터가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더욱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뉴 오 시리즈의 크기를 국산 차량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일까요? 이번에 출시된 그랜저보다 뉴 오 시리즈의 크기가 전장 이십오 밀리미터, 전폭 이십 밀리미터, 전고 오십오 밀리미터, 축간거리 백 밀리미터가 더 큽니다. 지 팔십과 비교해보자면 전장과 전고는 더 작지만 전폭과 축간거리는 오 시리즈가 더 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오 시리즈의 크기는 그랜저와 지 팔십의 크기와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kidney 그릴에 빛이 더해졌습니다. 이 그릴은 어두운 곳에서 차량이 정차해 있거나 주행 중일 때도 돋보이는 존재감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옵션은 기본 오이공 아이, 오이삼 디 모델에는 들어가지 않고 오삼공 아이와 M 스포츠 패키지, 전기차인 i5 등에 들어간다고 하니 구매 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전면부의 네 개의 하이라이트 조명은 간결하면서도 강한 분위기를 나타냅니다. 다음으로는 luxury welcome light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옵션은 차량에 탑승 전 문 아래쪽에 엘이디를 비춰줍니다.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라이트를 비춰주는 옵션입니다. Welcome light로 운전자를 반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인상적입니다. 파노라마 glass 선루프는 실내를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오 시리즈의 실내는 어떨까요? 실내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게 변경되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와 십사 점 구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합쳐진 curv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새 디자인인 gear selector를 적용하고 물리적인 버튼을 없애고 최대한 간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뉴 오 시리즈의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옵션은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편의 기능과 운전자 보조 기술로 상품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비엠더블유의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차량의 주행 상황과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빛의 방향과 각도를 조절하는 고급 헤드라이트 시스템입니다. 더 나은 가시성을 제공하며 다른 운전자에게 미치는 눈부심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panoramic glass roof, 통풍 기능이 추가된 앞좌석 시트, 일 열 및 이 열의 열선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등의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추가로 현대기아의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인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옵션이 들어갑니다. 이 옵션은 최대 이백십 킬로미터까지의 속도에서 차선 및 차간 거리를 안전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은 한번 맞춰놓으면 앞차와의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해서 운전해줍니다. 따라서 막히는 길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Parking Assistance Plus 옵션도 탑재됩니다. 이 옵션을 통해 자동으로 주차를 하고 주차 공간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최대 이백 미터까지 한 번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유디 옵션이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에서는 Live Cockpit Professional 옵션이라고 하는데요. 이 옵션은 중요한 정보를 운전자의 시야에 위치시켜 안전하게 전방을 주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옵션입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통하여 차선 제한 등 정보를 직관적이고 쉽게 내비게이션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지털 키입니다. 디지털 키 플러스 옵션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키 역할이 가능합니다. 최대 다섯 명에게 키를 부여할 수 있고 비엠더블유에 다가서면 자동으로 차 문이 열리며 welcome carpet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스피커의 경우 하만카돈 라우드 스피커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열두 개의 스피커, 이백오 와트의 출력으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십사 점 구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비디오 스트리밍을 지원합니다. 주행 중이 아닐 때 유튜브 등 각종 미디어 시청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게임까지 지원하는데요. 에어 콘솔 게임을 지원하여 배터리 충전을 기다리며 게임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BMW 오 시리즈의 연비 등 제원은 어떻게 될까요? 오이공 아이의 경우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고 속도 이백삼십 킬로미터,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일 킬로미터이고 사륜구동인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이백오십팔 마력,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연비는 리터당 십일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오이삼 디의 경우 최고 출력 백구십칠 마력, 최고 속도 이백삼십삼 킬로미터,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칠 킬로미터이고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는 백구십칠 마력, 최고 속도는 이백이십팔 킬로미터, 연비는 리터당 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또한 모든 내연기관 차량에는 사십팔 볼트 mild hybrid 기술이 들어간 신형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따라서 더욱 강력한 주행 성능과 높은 효율을 지원합니다.
여기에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란 내연기관에 추가로 작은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차량의 형태입니다. 이 시스템은 연료의 효율을 향상시키고 배출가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기존의 하이브리드처럼 전기만으로 주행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한 오 시리즈 전기차인 i5 eDrive 사십은 후륜구동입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이고 국내 인증 일 회 충전 주행 거리는 삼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이 주행 가능 거리는 이십일 인치 휠 장착 기준으로 국내 인증 제원 정보입니다. 국내 판매 사양은 십구 인치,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될 계획입니다. 충전 시간의 경우 일반적인 충전 시간은 디씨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에이씨 완속 충전 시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약 여덟 시간 십오 분이 소요됩니다. 충전 시간은 충전기의 종류, 배터리의 컨디션 및 외부 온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i5 엠 육십 엑스 드라이브는 두 개의 전기 모터를 탑재해 육백일 마력입니다. 이 모델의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내연기관의 모델과 마찬가지로 여러 외부 요인과 무엇보다도 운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충전기의 종류, 배터리의 컨디션 및 외부 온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BMW 오 시리즈를 구매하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일까요? 가장 기본 모델인 오이공 아이 차량 가격은 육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육천구백사십만 원을 육십 개월 할부, 현재 기준 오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적용한다면 한 달 월 할부금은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이천 씨씨 자동차세 일 년에 오십이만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오 시리즈 삼십 대 초반 일 년 자동차 보험료 대략 백이십만 원, 한 달 십만 원, 기름값 한 달에 대략 삼십만 원, 이렇게 한 달에 나가야 될 유지비를 종합해보면 대략 백칠십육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만약 삼천만 원을 일시불로 선납한다면 한 달 월 할부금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각종 유지비를 더한다면 백십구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추가로 취득세 및 각종 부대 비용 오백사십만 원은 일시불로 지출해야 합니다. 다른 자동차의 유지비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BMW 뉴 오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로 찾아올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